1차 함수, 1차 함수, 1차 함수. 우리가 공부할 것이 1차의 1차 함수인 거야. 그래서 y는 fx에서 y가 x에 대한 1차식, 1차식, 즉 y는 ax 플러스 b로 나타냈을 때 이 부분이 이게 1차식이 되면 된다는 거야. 1차식이 되면 1차 함수가 된다는 거지. 그러기 위해서는 a는 0이 안 되면 된다는 거야. A, b는 상수, a와 b는 숫자고 x, y는 변수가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이 a가 0이 아니면 1차식이 된다는 거야. 1차식이 된다. 예를 들어서 함수 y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 이것도 이 부분이 1차식이잖아. 그래서 이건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4. 이 부분이 1차식이지. 1차식. 1차식. 따라서 이건 1차 함수다라는 거지. Y는 3분의 1x 마이너스 2. 이것도 이 부분이 1차식이다. 그래서 이건 1차 함수가 된다는 거야. 그런데 y는 x분의 1, x분의 1. 그러면 이건 함수는 맞아. 함수는 맞는데 이건 분수함수라는 거거든. 함수는 맞는데 우리가 요구하는 1차 함수는 아니다라는 거야. 분모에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거. 이거 함수는 되지만 1차 함수는 아니다라는 거야. Y는 x제곱 플러스 1. 이거 함수는 맞아. 함수는 맞는데 이건 2차 함수인 거야. 2차 함수. 우리가 원하는 1차 함수가 아니다. Y는 2, y는 2. 이것도 함수야. 함수기 맞아. 상수 함수라는 건데 함수는 맞아. 하지만 1차 함수는 아니다라는 거야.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뭐다? 1차 함수야. 1차 함수. 1차 함수는 아니다라는 거야. 함수는 맞지만 1차 함수는 아니다라는 거야. 1-1번 다음에서 y를 x의 식으로 나타내고 y가 x에 대한 1차 함수인지 말하여라. 1차 함수 가로가 x, 세로가 5인 직사각형의 둘레. 둘레는 어떻게 해? 가로 더하기 세로의 2배 이렇게 해주죠. 그러면 정리해볼게. 그럼 2x 플러스 10 이렇게 되니까 이게 1차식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차 함수가 맞아. 2번 x원짜리 아이스크림 y개의 값 전체가 2,700원이야. 그러니까 x원짜리 y개를 샀잖아. 그래서 x 곱하기 y를 했더니 그게 2,700원이 된 거야. 그럼 y는 정리해보니까 양변을 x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서 x분의 2,700이 된다는 거죠. 함수는 돼. 함수는 되지만 이건 1차식이 아니다. 1차 함수는 아니다라는 거야. 3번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넓이, 넓이 y라고 하는 것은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x 곱하기 x니까 x제곱이 돼. 함수는 되지만 요거 몇 차? 2차. 이건 2차 함수. 3학년 때 배우게 됩니다. 2차 함수. 4번 올해 15살인 유나의 X년 후의 나이가 Y다. 그러니까 Y는 X년 후의 나이는 현재 15에다가 X를 더하면 되겠지. 그러면 X년 후에 나이가 되니까 아, 이 부분이 1차가 되겠지. 그래서 이건 1차 함수가 된다. 1-2번 다음 중 y가 x에 대한 1차 함수인 것에 동그라미. Y는 정리해봐야 되겠죠. Y는 정리하면 x가 이항돼서 없어져. 그래서 1 이렇게 되겠지. Y는 1. 이것도 함수긴 해. 함수긴 한데 이거는 1차 함수가 아닌 거야. 그래서 요런 곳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만약에 x가 1이야. 그러면 x가 1이면 y는 뭐냐면 1인 거야. 만약에 x가 2야. x가 2여도 그냥 y는 무조건 1인 거야. X가 3이야. X가 3. 그러면 y는 1인 거야. 이런 식으로 되는 거. 그죠? 한 발씩 가긴 하지요. 함수긴 함수인 건데 이거는 1차가 아니다. 그래서 이건 상수함수다. 상수함수. 나중에 배우게 됩니다. y는 1이라는 것은 항상 y가 1이 되는 거야. x가 어떤 값을 갖더라도 y는 항상 1이 되는 거. 여하튼 이건 1차는 아니야. 그죠? 1차는 아니더라. 2번 y는 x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1차가 아니지. 이거는 1차가 아니니까 이건 분수야. 분수. 분수함수라고 하는 거죠. 분모에 미지수가 들어가 있는 것은 이건 1차가 아닌 거야. 그래서 이것도 1차가 아니다. 3번 당연히 이거 x분의 1 1차가 아니죠. 1차가 아닙니다. 4번은 y는 뭐가 돼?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이건 1차식 맞잖아. 그지? 1차식 맞습니다. 5번은 정리해 봐야 되겠지? Y는 어떻게 돼? 이거 정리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네, 빼기 x 제곱 해서 얘가 없어지네. 아, y는 뭐만 남아? 마이너스 x만 남겠죠? 그래서 이것도 1차식 되는 거야. 정리해 본 다음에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2-1번 1차 함수 fx는 2x-1에 대해서 f0을 구하여라. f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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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0. x에다 0 대입한 거잖아. 그죠? 0 대입하면 되죠. 2 곱하기 0 마이너스 1이 되니까 0에서요 1 빼주면 되겠어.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F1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그러면 f1이라고 하는 것은 1의 함수값이죠. x에다 1을 대입한 거니까 1 대입하면 2 곱하기 1 빼기 1이 돼서 1이 되고, f 마이너스 1은 얼마야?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한 거죠? 마이너스 1 대입합니다. 2 곱하기 마이너스 1 빼기 1이 되는 거야. 따라서 마이너스 3. 그러면 f1은 1 빼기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이 되겠지. 따라서 이걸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서 4가 되죠. 3번 fa는 3일 때 a의 값을 구해라. 그러면 이것은 a의 함수값이야. x에다가 a를 대입한 거야. 그러면 fa는 FA는 여기도 XA를 대입한 거야. 그럼 2A 마이너스 1인데 그 값이 뭐가 된다고? FA는 3이니까 이게 3이 되면 되는 거죠. 3. 이항에서 정리해 주니까 2A는 4가 돼서 A는 2다. 그래서 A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 2-2번 fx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5에 대해서 f2 값을 구하라. x2 대입한 거야. 그럼 마이너스 3 곱하기 x2 대입해주면 되겠죠. 플러스 5 해주면 돼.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되겠지. 마이너스 6 더하기 5가 되니까 f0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을 구하라. 그럼 f0은 뭐야? 0의 함수값 x에 0 대입하면 되죠. 0 대입하니까 바로 5라고 찾아줄 수가 있고요. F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의 함수값 마이너스 1을 대입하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더하기 5가 되겠지요. 그러면 요건 3에다가 5를 더하니까 8. 따라서 F0 빼기 F-1 값은 5 빼기 8 이렇게 되겠지요. 따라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됩니다. 3번 FA는 마이너스 4에서 A의 값을 구해라. FA, x에다 A를 대입하는 거야. X에다 A 그러면 마이너스 3A 플러스 5가 되는데 그 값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된다. 이항에서 정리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3a는 마이너스 9가 돼서 a는 3에서 a의 값을 구해주면 되겠습니다.